이거 맨날 몰래 만나고 우리 관계도 비밀로 하는 거. 당신 맨날 출장 핑계로 오고 점심시간을 낭비하고. 그냥 당신이 안 오길 바라게 돼.
아, 좋아. 그럼 어떻게 할까? 서로 야 놓아버려 돌아섰을까?
나 가야 돼, 쌤.
나 다음 주에 올 수 있는데.
오지 마.
당신 얼굴만 볼 건데 점심도 먹고 밖에서 말이야.
그래, 얼굴은 볼 수 있지. 어쩌면 저녁도 먹을 수 있고 점잖게 먹어야지. 우리 어머니 사진이 걸려있는 우리 집에서 나랑 내 여동생이 커다란 스테이크 세 덩이를 구울 거니까.
다 먹고 나면 동생은 영화관에 보내고 어머님 사진은 돌려보내야지.
쌤,
그래, 알았어, 알았다고. 마리온, 난 기회가 될 때마다 당신을 보고 싶어. 어떤 상황에서도 말이야. 점잖게 굴어야 하더라도.
당신이 그렇게 말하니까 하나도 안 점잖네.
아니야. 하면 되지. 인내심을 갖고 절제하면서 진땀을 빼야 돼. 그렇게 안 하면 굉장히 어렵거든. 하지만 이렇게 당신을 보고 만질 수만 있다면 난 상관없어. 여기 없는 사람들 뒤치다꺼리하는 거 지겨워. 아버지 빚을 내가 갚는데 아버지는 무덤에 계시고 전 와이프한테 위자료를